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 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보기에 우상에게 절한 그 제물을 먹느냐 마느냐의 그런 문제는 사소한 문제였을 거예요. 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굉장히 큰 문제였다라는 거죠. 이렇게 권면을 많이 하고 있는 가운데에도 고린도 성도들은 양보하지 않고 자기의 권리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그보다 더 훨씬 더 크고 포기하기 쉽지 않은 교회로부터 받는 어떤 생활비에 대한 그런 후원받을 권리를 포기했다라는 것을 계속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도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포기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옮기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참 자랑스럽다, 영광스럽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바울은 성전 섬기는 이들이 성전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생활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의 근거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로 먹고 살라고 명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게 돼서 받게 되는 그런 수익으로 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바울은 나는 이런 권리를 일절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다시 한번 말을 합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요. 이 말씀은 자비량 선교사들과 어떤 전임 사역자들, 사례를 받는 분들과의 그 우열을 가리기 위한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바울도 사실 다른 교회로부터 어느 정도의 그 물질적인 지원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도 바울도 자신이 선택한 방식을 따라 사는 그런 방식을 따라 살라는 그런 의도로 말한 것이 아니에요. 복음 사역자들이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는 것이 바른 지식이지만 고린도 교회의 이 상황을 바라보면은 권리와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예를 계속해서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정당한 권리를 포기하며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그러면서 행동으로 실천하고 그렇게 살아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바울이 이렇게 모범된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사도로 부름받은 것을 자랑하지 않고요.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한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자랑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쌓아온 업적이나 그런 행동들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18절에 보면 바울이 자랑스러워한 것이 있는데요. 바울이 자랑스러워한 상은 복음을 값없이 전하고 그 권리를 다 쓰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도 나의 권리를 다 쓰지 않은 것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자랑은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자신도 매일 힘든 사역을 감당하는 것 자체를 자랑했다라는 거예요. 권리를 내세우면서 생활비를 받으면서 지원을 받으면서 사도로서 높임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었지만 천막 만드는 일을 힘들게 합니다. 그러면서 사역을 해요. 얼마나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어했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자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을 자랑합니다.
내 권리와 자유를 포기한 것을 내세우며 자랑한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 고난당하는 모습을 주님 앞에 자랑한 거예요. 바울은 억지로 권리를 포기하고 억지로 자신의 자유를 억눌러 구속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과 이 복음을 위한 자신의 이 어려움들을 주님 앞에서 자랑스러워하며 살아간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려고 했고요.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신앙을 지키며 사는 것을 기뻐하고 영광스럽게 여기며 저 천성을 향하여 주님 가신 그 길을 기뻐하며 나아갔던 겁니다. 우리도 포기할 것들 포기하고 제한할 것들 제한하면서 살아가지만 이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내세우는 자랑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 길 가운데 주님, 내가 이 길을 갑니다. 주님 앞에 영광스러워하고 주님 앞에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쁨과 감사, 또 행복과 만족함이 우리 삶과 우리 심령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 자신이 고난당하고 힘들어하는 그 모습 가운데 주님 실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리고 이 어려움 가운데 견디고 버티는 것을 사람들에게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자랑하며 주님의 영광을 구하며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이 길이 고난의 길이지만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과 만족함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 이런 마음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길을 묵묵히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